이천십구 가을 기말대회 함께하고 계십니다. 다음 주인공은 대구에서 온 심효빈 친구인데요. 어, 효빈 친구는 방송 나가고 나서 스타가 됐어요?
어, 제가 대회 나가는 것을 떨려서 싫어하는데 엄마가 저 몰래 게, 계속 대회를 신청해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, 그래서 회장 됐을 때보다 으뜸상 탔을 때 친구들이 더, 더 많이 알아줘요.
그래서, 예. 어, 그럼 엄마가 결과적으로는 잘 해주신 거 아니에요?
지금도 떨리는데 어, 기말 대회에 꼭 붙어서 연말 대회에 꼭 하고 싶어요.
어, 좋습니다. 자, 효빈 친구는 오늘 마음에 특별히 무거운 짐을 좀 덜고 싶다고 하는데 무슨 일이 있었어요?
추석에 친척들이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, 그런데 동생에게는 뭘 잘하냐고 물어서, 물어, 물어봤어요. 그래서 동생은 머뭇거리다가 집에 가서 울었어요.
어, 비교했구나. 동생 집에 와서 울었을 때 어떻게 해줬어요?
가만히 있었어요.
왜 안 달래줬어요?
엄마가 달래주고 놔뒀어요.
<laughs> 아, 동생이랑 안 친해요?
놀 때만 친해요.
<laughs> 아, 울 때는 안 친해지는 거예요, 갑자기? <laughs> 사이 좋은 거 맞죠?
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러면 동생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볼까요?
채민아, 걱정하지 마. 너는 책, 책도 좋아하고 글도 잘 치고 똑똑하잖아. 채민아, 사랑해.
아까는 놀 때만 친하다더니 사랑해라고는 해주네요, 그래도.
엄마가 그렇게 하래요.
<laughs> 자, 그럼 우리 동생도 언니를 위해서 그 하고 싶은 말 응원 한마디, 이것도 엄마가 하라고 했나요? 맞네. 어쨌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동생 일어나서 한번 그 언니에게 응원 메시지 한번 보내줄까요?
뽑히면 내가 언니 소원 들어줄게. 언니 오늘 잘 파이팅!
오, 좋습니다. 소원 들어준대요. 어떤 소원 동생한테 말하고 싶어요?
다 끝나고 나서 생각해야 돼요.
아, 일단 받고 나서. 알겠습니다. 노래 준비됐죠? 그럼 심효빈 친구의 노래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구 가을 기말대회 일곱 번째 주인공 심효빈 친구가 부르는 별빛 동화.
까만 하늘에 쓰여진 별자리 속 이야기를 들어봐.
별빛 따라 빛나고 있어. 하늘 동화책 펼쳐 있어. 장난꾸러기 큐피트 사랑의 화살이 빛나는 별이 되어 은하수 따라 하늘 넘네. 모든 사람들의 신기한 상상 내 힘이 두 손을 부기어 살포시 잠드는 까만 밤 하늘 위로 다시 또 반짝이는 밤의 별빛 동화 이야기, 별빛 동화 이야기.
네, 심효빈 친구가 아름답게 노래를 불러줬습니다. 조연희 선생님은 어떻게 들으셨나요?
음, 노랫말의 뜻을 아주 잘 적절하게 표현해서 예쁜 별빛 노래가 되었어요. 잘했는데 어, 고음보다는 효빈 친구는 저음이 훨씬 좋군요. 저음처럼 고음을 편안하게 올릴 수 있으면은 더 좋겠는데 그 방법은 성량을 조금 키워야겠어요. 성, 성량을 조금 키우려면은 호흡도 조금 공부를 해야겠지만 입을 많이 열어서 입 안에 공간을 좀 더 넓히면 될 거예요. 잘 들었습니다.
심효빈 친구였습니다.